이한이 프리크라 붙여주셨어요. 이게 아마 엘포였나? 이것도 이한이 포카였는데 아마 미공포였나? 정도 받은 거예요. 비공급 램박 시켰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헉, 너무 이쁘다. 어, 너무 이뻐. 헉, 도안이 진짜 이쁘네요. 아, 운학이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해갖고 일단 제가 구매한 건 이렇게 도무송 일곱 세트인데 요거 이한이 거 이렇게 있고 재현이 도무송 그리고 이한이 도무송. 제가 약간 좀 키치한 느낌을 좋아해서 약간 이런 걸 많이, 이런 걸로 많이 시켜봤고, 또 재현이 거, 이건 태산이 거, 운학이, 재현이 이렇게 시켰고요. 요거는 그냥 이제 비공구 포카인 것 같은데 이것도 재현이 색깔, 색감이나 도안이나 너무 이뻐가지고 이것도 재현이 포토카드입니다. 도안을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이거는 엽서인데 태산이 게 너무 이뻐서 보다가 운학이 것도 너무 청순하게 이뻐가지고 구매를 해봤고요. 이건 태산이 오알럽에서 찍은 엽서 같고요. 이건 운학이 건데 이렇게 네 장 들어있었습니다. 다 붙었는데 제발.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아, 이 정도는 인정. 이 정도는 인정.
<laughs> 이거는 랜덤 박스 구성품인데 와, 너무 많다. <gasps> 이렇게 보시면은 음, 삼, 육, 구, 십, 총 열다섯 세트를 보내주셨고 여기 도안 보시면 운학이부터 이것도 운학이, 재현이, 이거 재현이, 성우, 운학이, 이한이, 이한이, 이것도 성우, 리우, 재현이, 리우, 태산이, 태산이, 태산이 같아요. 오늘 깡에서 얻은 포카들 정리해줄게요. 포카마켓에서 포카를 구매했는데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제가 리우랑 성우 포카가 하나도 없어서 일단 리우를 좀 대용량으로 이번에 시켜봤고 성우도 이번에 시그 포카 싸게 양도하고 있어서 같이 구매했어요. 아마 멤버들 하나하나 다 나중에 많이 모아줄 것 같아요. 헉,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진짜 귀엽네요. 오늘 반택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이한이 시그 포카 양도 받은 게 온 것 같아요. 근데 명찰 키링 양도 받은 게 온 것 같은데 이한이랑 운학이 두 개 같이 양도 받았어요.
제가 손거울이 필요해서 애들 사인 버전으로 하나 시켰었는데 헉, 유광이구나. 어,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여기 거울이 있고요. 생각보다 두껍고 또 크기도 조금 작아가지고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오늘 택배는 완전 기다렸던 거라 더 기대가 되는데 리오의 그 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드집업을 손민수 했고 한번 뜯어볼게요. 요새 날씨가 좀 추워지기도 하고 따뜻해지기도 하고 좀 반복되고 있는데 그런 날씨는 진짜 집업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서 아, 장만도 하고 싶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되게 더 마음에 들어요. 아니 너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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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학이 만두 먹어. 어? 아, 지금 만두 갖고 싸우는 거야. 너무 웃긴데? 응? 응?